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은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의 말씀을 통해 이 설교에 있는 제목처럼 채움은 목마름을 닮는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확실히 고등부에서 예배드리니까 가득 차네요. 네, 좋네요. 네, 본당은 아주 저희가 여건상 솔직히 많은 사람이 그렇게 예배드리지 않기 때문에 확실히 거기서 오는 또 하나의 메시지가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여러분들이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일주일 지나서 살쪄서 만납시다. 네. 이번 주부터 이제 오늘부터 이제 명절인데 최소 한 1.5km에서 한 2km는 살을 찌고 오는 걸로. 그래야 자 이제 제가 말하는 걸 들어보세요. 그래야 저랑 같이 달릴 거 아니겠어요? 예. <laughs> 예. 어저께 소모임을 가졌는데 우리 회원 중에 한 분이 너무나 감명 깊었는지 다시는 저와 달리지 않겠다고. 예. 너무나 잘 달렸는데 다시는 저와 달리지 않겠다며. 목사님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3km만 뛰기로 했는데 어떻게 감히 3.4km를 뛸 수가 있습니까? 하여튼 잘 뛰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소모임 잘 진행했고 가을에 또 여정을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목마름에 대해서 우리가 그리팅에서도 나눴지만 목마름과 관련해서 또 중요하지만 오늘은 좀 이 사람들의 상황과 우리의 상황을 좀 같이 좀 비교해서 좀 대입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 사도행전 2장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아주 익숙하고 친숙하고 성령을 받은 그리고 방언을 말하는 아주 잘 알려진 장면이어서 그렇긴 하지만 이 사도행전 2장의 말씀은 교회의 시작을 알려주는 아주 대표적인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이 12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교회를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어떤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어떠한 일을 맡겨줬을 때 여러분들은 뭘 구하겠어요? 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겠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영업자라고 생각해보세요. 무언가를 팔아야 돼요. 예. 그러면 자영업자라고 한다면 당연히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여기 상권이 과연 지금 내가 이 고객들을 유치할 수 있는지, 아니면 이 고객들의 성향이 내가 팔려고 하는 것이 구매욕을 불러일으키는지 아마 고민하겠죠.
많은 것들을 다 재고 아마 여기에 위치에 있어야 되는지 아마 신중하게 고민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가 시작했을 때 가장 먼저 했던 일은 이런 뭐 프로그램이나 제도나 아니면 유능한 몇 사람을 세워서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었고요. 딱 동일하게 한 가지를 구하면서 시작한 사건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네, 그건 바로 하나님의 임재예요. 2장 1절에 보면 우리에게 시간을 알려주는 단서들 있죠. 오순절이라는 시간하고, 그리고 이제 각자 거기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상황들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지금 오순절이라는 약간의 이 시대적인 배경을 설명해 보자면 지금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50일이 딱 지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오순이죠. 50번째 날이니까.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예수님께서 놀랍게도 부활하셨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두려움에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두려움. 왜냐하면 자신이 믿을 만한 리더가 자신들을 두고 떠났어요. 근데 예수님의 명령은 모이래요. 그리고 기도하래요. 근데 지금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 장면까지 가보면 이 12명은 이미 솔직히 말해서 예수님을 쫓아다녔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솔직히 거의 수배범과 같은 비슷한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뭐 수배지가 안 붙여서 그렇지, 그 복음서의 그 십자가 가운데 가보면 베드로의 얼굴만을 가지고도 이미 안 거죠. 너는 분명히 예수와 같이 다녔던 사람이라고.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다 마주하고 여기서 왔을 때 이 사람들은 솔직히 자신의 선생님이 떠나가는 걸 되게 싫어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양가 감정이 있는 거죠. 이 예수라는 분 때문에 우리가 로마로부터 독립할 수 있다라는 그 하나와 우리를 이제 두고 떠나신다는 그 슬픔이 지금 교차했던 장면이 바로 사도행전 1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사도행전의 1장의 이야기를 보면 여전히 이 사람들이 가졌던 소망은 예수님이 바라봤던 소망과 조금 달랐던 결이 읽혀지고 있어요. 무려 11제자가 동시에 물어본 건 아니지만 대표적인 사람이 그렇게 물어봤다는 건 이 11명이 모두 다 그런 속내가 있었다는 걸 어렴풋이나마 우리가 상정해 볼 수 있는 겁니다. 1장 7절에 봐보세요, 여러분. 사도행전 1장 7절. 그리고 1장 8절에 되게 유명한 말씀이 나오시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말씀 전에 1장 7절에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주시나요? 지금 솔직히 1장 8절은 우리가 잘 알려진 말씀이니까 성령에 대한 약속도 맞지만 그 상황적으로 본다면 이 사람들이 가졌던 단 하나의 질문은 이스라엘의 독립이었어요. 독립이요.
억압받았던 자기의 나라의 독립이요. 하나님 나라가 이제 임하겠거니, 예수님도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이제 임하시겠거니라고 다시 되묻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1장 7절에 시기와 때는 예수님의 권한이 아니래요. 그리고 전혀 다른 답을 주고 계시죠. 8절까지 이어지면 분명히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하느냐라고 물어봤지만 결국 결론부에 해당하는 답은 성령이라는 답이었어요. 예, 성령이라는 답. 그 성령을 위해서 이 사람들이 다 흩어져서 사는 게 아니라 가장 예수님을 핍박했던 그 도시였던 예루살렘에 모이래요. 다시 거기로 다시 모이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상황은요, 목숨 내놓고 다시 들어오라는 거예요. 지금 목숨 내놓고요. 네. 그리고 기도하래요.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뿔뿔이 흩어져도 지금 시원찮을 판인 상황인 거고, 네. 모임이 아니라 흩어져서 숨어서 지금 신앙생활에도 지금 칭찬 들을까 말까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모여서 기도하라고 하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당부와 같이 2장 1절은 그렇게 시작하죠. 오순절날이 이르러서 성령을 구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개척교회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지금 상황에서도 개척교회는 안 된다라는 말이 여전히 팽배합니다. 맞아요. 안 돼요. 개척교회 되기 힘들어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 정도 인원 모으는 거 진짜 어렵습니다. 진짜 어려워요. 솔직히 뭘 믿고 그 교회 갈 거예요? 뭘 믿고요? 네. 그 목사님의 탁월한 설교? 그것도 알려지지 않, 솔직히 말해서 개척교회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건물도 없고요. 하다못해 이런 시스템도 없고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 부흥에 오신 분들은 알잖아요. 김문호 목사님이 개척을 하면서 성도 몇 명으로 시작했어요. 자기 가족으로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은혜를 주시고 약간 때가 차면 사람이 모이지만 <laughs> 솔직히 말해서요, 자기 가족 데리고 목양하는 게 거의 다반사입니다. 거의 다반사예요.
근데 교회를 시작하면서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답답한 마음, 이건 약간 좀 더 결을 달리한 이야기지만, 뭐 지금 한국교회가 보이는 이러한 모습 때문에 뭐 답답하다. 되게 전통교회니까 너무나 그렇습니다. 너무 우리 세대와 시대와 맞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런 마음으로 한편으로 또 개척교회가 시작된 감도 없잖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해도요, 교회는 뭐 이렇게 여기가 잘 되겠거니 해서 뭐 상권을 분석하고 아까 그 자영업자처럼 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이곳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지 않으면 교회는 생명을 잃어버립니다. 네. 오늘 어떻게 보면 이 2장 1절부터 13절은요, 교회가 시작되는 가장 첫 번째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딱 떠나 사도행전 1장에서 승천하고 난 다음에 2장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첫 교회, 교회라는 공동체가 시작한 첫 장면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구하는 건 다른 게 아니었어요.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돈을 구한 것도 아니고 사람을 구한 것도 아니고 아니면 로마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강력한 군사력을 구한 것도 아니었어요. 이 사람들이 구했던 건 딱 한 가지였어요. 성령이었죠. 성령. 네. 여러분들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네, 솔직히 우리가 교회 다닌다라고 잘 말하지 않습니다. 그죠? 네. 제가 그때 말했던 것 같은데 최근 몇 달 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비기독교인들이 교회를 기피하는 가장 대표적인 워딩 중에 하나는, 네, 교회는 좋지만 교회 사람들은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다 라는 메시지요. 이거 우리가 좀 되돌아봐야 될 약간 그 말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한국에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laughs> 우리 지금 이 지역만 해도 널렸습니다, 교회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안에 있는 갈망 역시 마찬가지고 비기독교인들에게도 비슷한 갈망이 읽혀집니다. 그건 뭐냐면 바로 우리는 진짜를 원해요. 진짜요. 진짜 교회. 그러면 되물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목사님, 진짜 교회는 어떤 교회라는 걸 말하는 거죠? 도대체 교회라는 건 어떻게 해야 진짜가 될 수 있습니까?
이건 단순히 이 한국 안에 교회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교회의 숫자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갈망이 주소가 달랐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건 우리가 통렬히 약간 생각해 보아야 될 지점이죠. 우리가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마치지 않으면 우리 역시 공허함을 느낄 겁니다. 공허함. 여러분 2장 1절 다시 한번 봐보세요. 오늘 사도행전 2장 1절에 이 사람들이 많은 사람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전략적인 회의를 했다고 기록해놓고 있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모였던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당부 때문이었어요. 성령을 구하라는 그 당부 때문에 성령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이 구했더니 2장에 와서 보니까 이러한 역사가 일어났죠. 그리고 오늘 이 역사는 우리가 가장 좀 신비하게 여전히 난해함으로 남아있는 역사 중에 하나죠. 2장 11절이요. 여러 사람들이 다 각자 외국어를 말합니다. 외국어요. 근데 2장 11절에 보면 모두 다 똑같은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2장 11절을 봐보세요. 각 사람이 자기의 방언으로 어떤 일을 말하는가요? 네, 다 내용은 똑같았어요. 각자 표현하는 방식이 달랐을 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사도행전 2장, 많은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사도행전 2장은 창세기의 11장을 약속으로 성취한 사건으로 이해합니다. 창세기 11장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네, 바벨탑이요. 여러분, 바벨탑 사건의 교훈과 결론이 뭐예요? 사람들이 자기가 자기의 소욕으로 가지고 끝없이 탑을 쌓았더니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셨죠? 언어를 다 흩어 버리셨습니다. 다 그렇게 해서 각자의 언어로 살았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오늘 이 2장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비로소 이 흩어졌던 언어가 다시금 하나로 연결되었던 순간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사도행전 2장의 첫 번째 교회는 같은 말을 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다른 말을 이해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었어요. 다른 말을요. 근데 오늘날 우리의 교회는 너무나 그게 팽배하지 않나요? 끼리끼리 문화요. 같은 언어만 쓰는. 네.
세대적으로 비슷한, 나의 감정의 코드가 맞는, 나의 정치와 색이 비슷한 사람만. 여러분, 근데 잘 봐보세요. 저도 물론 그렇긴 하지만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소위 우리의 이해를 돕자면요, 양극단이 놓여있는 거 아세요? 정치적으로요. 한쪽은 왼쪽에 놓여있는 사람이 있었고요, 한쪽은 오른쪽에 놓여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죠? 다른 게 아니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었어요. 그 사람들이 가졌던 정치적인 입장이 너무나 수평선이었습니다. 늘 달랐어요. 이건 약간 좀 이제 광고이긴 하지만 더 초진이라는 드라마를 봐보세요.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졌던 이 한계는 늘 척을 지기 시작합니다. 나와 다르면 그냥 다른 거예요. 척을 지죠. 근데 교회는 세상과 다르죠. 아마 우리가 세상적인 모임이었다면 끼리끼리 모이는 거 문제 안 돼요. 나의 감정을 잘 익혀주고 나의 감정과 비슷한 사람 만나는 거 하등의 문제가 안 돼요. 오히려 권장하죠. 그런 사람을 만나라고 말하죠. 그리고 그런 사람이 되라고 말하죠. 그런데 우리가 교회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그건 바로 우리가 어디 아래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2장 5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머물러 있었던 곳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성전이 아니었어요. 아주 조그만 이런 방이었어요. 여기에 한 120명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발 디딜 틈이 없었겠죠. 산소도 부족했겠고. 근데 그 사람들이 모두 다 동일하게 간구했던 갈망의 방향은 딱 하나였어요. 그건 바로 성령이었어요. 근데 여기에 왔던 사람들은 다 달랐어요. 예, 아까 봉독자와 우리 교독자와 같이 읽었잖아요. 다 다양한 출신들의 사람들이 다 모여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갈망했던 그 하나의 방향 앞에서 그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았을 때 놀랍게도 사도행전 2장 이후부터는 이 사람들이 다 이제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각자의 자리로요.
각자의 자리로. 이렇게 함으로써 사도행전 1장 8절의 약속의 말씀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성령이 없으면 시체입니다. 성령이 없으면 시체예요. 이건 청년 디모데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도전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지금 이 배의 인원이 모였는데 만약에 우리가 성령의 갈급함이 없거나 만약에 성령 충만함을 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위기입니다. 위기예요. 그런데 이 인원보다 훨씬 더 적은 수가 모였는데 우리가 성령을 동일하게 구하고 주의 마음을 구하고 있다면 그때는 성령께서 우리를 주목하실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뒤집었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딱 120명으로 시작했습니다. 11명에서 120명으로, 120명에서 500명으로, 500명에서 3,000명, 5,000명으로. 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 계획도 아니고요, 시스템도 아니고요, 바로 성령이에요. 성령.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금 살아나기 위해선 우리에게 적실하게 맞는 프로그램 중요하죠. 우리 청년 시대 때 맞는 양육 프로그램 중요하죠. 해야죠. 그런데 우리 모든 사람이 성령을 구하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목사 혼자서 아무리 새벽 예배 나와서 청년부를 부흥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이 청년 디모데를 살려주세요 하나님. 아무리 이렇게 울부짖어도 우리 단 한 사람이 다 여기에 동참하지 않고 그냥 저 혼자서만 그런다면 여러분, 우리는 다시금 우리의 위기의식을 다시금 깨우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는 성령을 간청하는 것입니다. 네, 성령을 간청하는 것. 오늘 나눴던 우리의 질문이 여기에 있습니다. 요즘 우리의 목마름은 무엇인가요? 3번 질문도 그렇습니다. 혹시 채워져도 여전히 갈증이 남는 이유가 뭘까요? 팀 켈러 목사님이 그렇게 늘 많은 사람들에게, 뉴욕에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합리적인 방식으로 설명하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는 것, 그것은 인간이라면 모두나 갖는 당연한 거라고 말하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갈급해하는 그것이 반드시 우리를 배신한다는 거에 있다는 거죠. 우리를 배신한다.
우리가 그걸 혹 얻었다고 한들 우리는 여전히 목마르고요. 우리는 채움받지 못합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우리의 갈망의 방향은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시는 그 거룩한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10월 한 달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좀 주의 마음을 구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시 그 교회로, 이 첫 번째 교회가 하나님 마음을 구했던 것처럼 우리 청년 디모데가 주의 마음을 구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갈망 가운데 분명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갈망을 반드시 사용하실 거라고 주께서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꺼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의 채움이 우리의 목마름을 닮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채움받고자 새로운 관계를, 또 새로운 시절을, 또 내가 원하는 것들을 그렇게 행하며 나아갑니다. 그것이 죄악된 것은 아니지만 결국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만족함을 얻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는 그것만으로 만족할 수 없는 사람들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목마름이 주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우리가 기꺼이 주의 것을 목말라 할 때 우리를 목마른 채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다시금 채우시고 입히시는 주의 마음 가운데 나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